정치인문학 김종상입니다. 좀 오랜만에 뵙습니다. 어, 문재인 정권 막바지 그리고 당선인 취임까지. 그러나 정치인문학이 늘 좀 부정적인 얘기를 하기가 또 정권 초고해서 어, 그렇게 생각도 되고 해서 그를 조금 인터벌을 가졌습니다. 여하튼 취임을 했고요. 그런대로 제가 볼 때는 취임 초에 지금 행보들을 어, 잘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아직 장관들이 청문 보고서 채택 또 등에서 어, 공식 출범을 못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지금 하나 둘 장관들을 임명하고 저는 이번 주 지금 한동훈 어, 장관을 임명하고 나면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뭐 되든 안 되든 어, 국회 인준 절차를 거쳐서 만일에 안 되면은 별 특별한 하자도 없는데 민주당이 상당히 저는 오히려 데미지를 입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만에 최악의 사태를 대비한 좀 역동적이고 경험 있는 다른 후보자를 한 명쯤은 어, 물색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한동훈 카드는 오히려 총리보다도 더 우선으로 해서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된다고 보고요. 만일에 이게 정치니까 협상적 차원에서 정호영 복지부 장관과는 한덕수 총리 임명을 그래도 정권 초니까 민주당이 협의 합의 어, 해주면은 저는 막 그 부분은 딜을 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취임식 날 초대를 못 받아서 물론 현장에 없었습니다만은 당일날 어, 현장에서 무지개가 뜬 사진이 올라왔었지요. 예전에 윤석열 당선인이 후보 시절에 오일팔 어, 해서 저 호남을 방문했었을 때도 그때 무지개가 어, 쌍무지개가 떴었지요. 저는 뭐 여하튼 좋은 어, 징조로 해석을 하고요. 지금 청와대를 개방했는데 아주 많은 우리 국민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고 저는 이게 단기간에 끝나는 게 아니고 대박이 날 거다. 그래서 청와대 개방도 상당히 이 정부의 첫 작품으로 잘 됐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어, 행보를 시장도 보고 또 야당 민주당과 같이 어, 김치찌개 소주자리도 지금 제안을 하고 뭐 여러 가지 행보들을 서민 행보들을 잘 하고 있긴 한데요. 그러나 늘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내 임기 동안 이런 식의 행보들을 과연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는 선에서 해야 한다.
지금 만일에 또 언론들이 어떤 이슈가 생겨서 정부를 공격했었을 때 움츠려들고 강하게 나가고 이렇게 또 대립이 되고 이러다 보면요, 이런 행보들을 하기 싫어지고 하기가 어렵게 되거든요. 그래서 늘 할 수 있는 선에서 어, 약간 조정을 해야 한다. 조절을 저는 이 말씀도 어, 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오늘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청와대도 그렇고 관료 또 검찰 출신들이 어떻게든지 요직에 많이 어, 차지를 했다. 어, 이런 얘기들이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저는 뭐 불가피하고 괜찮다고 봅니다. 다만 여러 가지 유연성의 측면에서 대통령이 어, 임기 초반에 전체 국민을 통합하는 행보를 어, 벌이고 있지만은, 그러나 지금 문재인 정부 오 년에서 곳곳에 지금 숨어가 있는 많은 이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도 거기에 맞는 전쟁이 아닌 전투는 그들이 싸움을 하도록 해줘야 된다. 옛날에 군주제 때나 이럴 때는요, 왕 한 명만 제거시키도 다들 따라오지만은 지금 같은 특히나 또 이 문재인 여러 가지 꼼수에다가 어, 잔잔하게 쓸어서 잔챙이 정치를 했던 문재인 밑에서는요, 스며들어 있는 이 각계각층에서의 전투는 그래도 정치 경험이 많은 이런 사람들이 투입되어서 어, 전투를 해야 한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자리를 어, 나눠주기는 나눠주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옥석을 가리고 어느 특정 계파가 아니고 기준을 들고 해서 윤석열 어, 정부의 세력이 되어야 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옛날 중국에 보면요, 진나라 때 진시황제가 법가사상에 어, 상당히 그 매력을 느껴서 한비, 한비자, 한비를 굉장히 높이 평가했지요. 그래서 만나기도 했는데 한비자가 진나라에서 중용은 안 되었지만 그때 여러 가지 제시했던 한비자의 이야기 안에 우선 리더나 이 대통령이나 군주나 이 사람이 법치를 해서 시스템에다가 많은 부분들을 그대로 어, 넘겨줘야 한다. 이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그 당시 같으면 귀족층 정도 되는데 지금 대한민국 정치에다가 연결시키면 이들이 어떻게 보면은 정치인들이거든요. 또 고위공직자들 뭐 이런 데에 관계되는 거는 여러 가지 근무, 술수, 술책이 있어야 된다. 이 제안도 했습니다. 그래서 법치 하나 얘기를 했고, 법과 사상의 법에 의한 지배, 그리고 이들을 정치인들을 위한 여러 가지 어, 술책들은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세력이거든요.
이 세력이 지금 검찰 조직에서의 어떤 세력, 그리고 어, 지향하고 있는 관료 공무원들 세력도 있지만 정치인들 세력을 윤핵관뿐만 아니고 친이 친박해서 여러 가지 그동안에 있던 이 사람들을 잘 초반에 중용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이들에게서 또 잡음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현안이 되고 있는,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한동훈 장관은 일 차적으로 보호하고 가야 된다. 만에 하나 진짜 최악의 상황이 되어서 버리는 카드가 되면 차라리 한덕수 총리를 버려야 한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아마 그런 사태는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들어오면 법치는 뭐 제대로 뭐 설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절반은 갈 테고, 지금 민주당이 성추행 사건 박완주 의원 해서 이를 또 제명하고 하지만은 지금 윤미향이나 이런 사람들 다들 결국은 재판 대법원까지 가는 사이에 임기 사 년 다 채웁니다. 이 민주당이 저는 결국은 윤석열 정부 초기에 반성하지 못하고 지금 이재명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어, 대처를 하면은 제가 볼 때는 오히려 사라진다. 지방선거도 실패하고 국회의원 차기 선거도 마찬가지고 해서 자기들이 자기 발등을 찢는 지금 행보들을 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방선거 얘기 조금 하겠는데요. 지금 수도권 선거가 얕은 승부처인데 제가 볼 때는 그 샅바 싸움이 승부의 전부 다다. 그래서 정권 초에 지금 바이든 어, 미국 대통령 방한도 지금 뭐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윤석열 정부가 어쨌든지 간에 비전을 제시하든 해서 지방선거에 압승해야 된다. 그 샅바 싸움은 결국은 중앙정치에서 해줘야 한다. 그 스타트를 한동훈 장관 임명과 한덕수 총리의 어, 국회 인준안 처리를 기점으로 어떻게 갖고 갈 것인지 그 그림이 어, 나와 있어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경기도가 제일 문제 아닙니까? 김동연은 정치에 입문해서 아주 다른 새로운 물결의 정치를 한다 해놓고 결국은 이재명하고 당시에 야합을 했고 자기의 슬로건 완전히 어, 사라진 일개 한 나라의 어, 경제부총리 한번 했던 그 사람에 불과합니다. 이 사람이 정치를 뭘 압니까? 저는 그래서 강용석을 어떻게든지 주저앉혀서 경기도의 어, 승리도 물론이고 서울, 경기, 인천에서 수도권 싹쓸이가 저는 가능하다. 지금 중도에 있는 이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번에 윤석열 정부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 그리고 실어, 실어줄 것으로 저는 어, 내다보고 있습니다.
만약 민주당이 한덕수 총리 인준안에 대해서 비토를 놓고 뭐 여러 가지 더 강하게 어 자기네들이 검수완박 이 법안 처리처럼 다수당의 행포를 부리면은 저는 정치인들 사정을 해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문재인 정권의 비리에 대해서도 상당히 있는 대로 까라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고요. 결국 오늘의 사태를 야기시킨 거는 문재인의 오 년입니다. 문재인은 예전에 노무현 전 대통령이 유시민하고 문재인은 특히 꼭 찍어서 정치하면은 안 될 사람으로 내다본 거거든요. 자신도 못하겠다 해서 청와대 민정수석 하다가 그만두고 저 히말라야에 갔던 거 아닙니까? 어찌 보면 문재인의 정치의 그 전부를 조정한 게 저는 탁현민으로 보는데요. 히말라야 갔을 때도 탁현민이 같이 갔었었고, 지금 결국 민주당 또 청와대 오 년에 다들 팽당한 거 아닙니까? 물론 뭐 성추행 사건도 있었습니다만은 안희정 뭐 또 박원순 해서 다 내몰고, 그러다 보니까 인물도 없고 이낙연까지 뭐 또 해서 조국, 임종석 뭐 자기들끼리 아니다 하지만은 저는 어느 정도의 갈등의 씨앗을 들고 가다가 마지막에 이재명으로 낙점이 되었었는데요. 이거 전부 다 자업자득이다. 그리고 문재인은 대통령감이 아니다. 만일에 문재인이 한 번 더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대한민국은 완전히 망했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가까운 지지를 갖고 퇴임을 하니까 국민들은 야 그래도 레임덕도 별로 없이 나왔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자세히 한 번 더 들여다보면은 그게 바로 양갈라치기 어, 전법 아닙니까? 자기 사람들 국회랑 해서 많이 심어놨고 곳곳에. 또 제가 볼 때는 여튼 문재인이 좌우 간의 이념으로 가르고 뭐 남북 문제나 또 지역 간의 세대 간의 심지어 남녀까지도 이래 갈라치기 하다 보니까 최소한의 자기 편들은 확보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사십 퍼센트의 지지를 끝까지 유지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통령감도 아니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모든 것을 바텀으로 해서 민주당 내에서도 합리적인 목소리를 가진 사람들이 목소리를 좀 내야 한다. 그 오 년은 대한민국 정치 역사상에서는 사라져야 할 오 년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많은 부분들이 또 앞으로 드러날 테고요. 그 말씀만 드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수위원회인데요. 한 두어 달 활동을 하고 지금 다 끝났는데 제가 볼 때는 조금 잘못된 부분들이 있다. 인수위원회에서 우리가 이거 한번 지난 정부를 보니까 이런 이런 잘못들이 있더라. 그동안 문재인 정부 오 년의 여러 가지 저 중요한 이슈나 정책들에 대한 실상들을 국민들에게 한번 있는 그대로 알릴 필요가 있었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뭐 국민연금 관계도 뭐 이렇게 되어가 있더라. 국가 부채는 물론이고 또 가계 부채 문제든지 전부 다 소상히 한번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공약을 내세웠는데 그 공약 중에서 이런 부분은 어쩔 수 없이 좀 수정을 해야 한다. 이런 말씀도 드리고, 특히 이번에 군인들 뭐 봉급관계 물론 이백만 원으로 올려주면은 좋지만은 많은 국민들이 점진적인 국가 사정을 그 감안한 인상에 오히려 더 동의를 하니까 충분히 설득이 가능하다. 그리고 여성가족부 폐지도 남녀 간의 뭐 페미니즘이니 이런 부분이 아니고 대한민국에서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어떤 가족의 형태나 어, 일 인 가족도 있고요. 또 인구 부분이나 이런 부분의 어떤 중요성을 해서 이런 식으로 변화한 새로운 부처를 만들 것이다. 이런 부분들도 양해를 구하고, 그래서 공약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지킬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출발하기 전에 국민 설득을 좀 했었어야 한다. 어느 날 마치면서 뭐 백열 가지인가 이 뭐 공약사항이라 해가 깨알같이 적어서 쭈르륵 언론 보도도 제대로 타지도 못하는 그런 저 출범을 인수위원회에서 제가 볼 땐 정돈한 거는 잘못되었다. 그래서 임기 초반이라도 그런 것을 국민 앞에 소상히 이야기해서 이번 정부의 부담을 들어야 된다. 지금 대외적인 변수나 국가의 상당히 경제적인 부분이든 많은 지금 부담을 안고 출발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잘못됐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지금 뭐 청와대에 사람들이 미어 터지는데요. 윤석열 정부가 유연성 있게 초심을 잃지 않고 여야 간에 또 국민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가야 한다. 특히 이번 지방선거에서 앞서갈 수 있도록 중앙정부 차원에서의 어떤 국가 비전도 국민들에게 좀 제시하는 게 맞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치인문학 김종상이었습니다.